다음 총선을 총괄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민주연구원 원장 양정철 원장과 선 국정원장의 부적절한 만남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그 자리에는 엠 방송사의 북한 전문 기자도 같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대북 정보, 북한 문제를 총괄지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총괄지는 국정원장과 집권 여당의 선거를 총괄지는 자칭 문재인의 남자 양정철 원장과의 만남은 어떤 변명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대 총선을 위한 만남이다 라는 국민의 의혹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아, 육, 어, 유월 십삼일 사일삼 총선 있죠. 지방선거죠. 지방선거의 재미를 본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일 대 총선에 내세울 게 없습니다. 경제는 서민이 완전히 망하는 그러한 경제 상황이고, 육백오십만 자영업자, 이백오십만 소상공인 분들은 오늘도 폐업을 하루에 이천 개 기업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외교 문제에 있어서는 한미동맹의 혈맹관계에서 정오를 하는 나라, 트럼프 대통령의 말을 빌리면은 정오하는, 미국을 정오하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돼버렸습니다. 전 세계 외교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외교가 아베와 트럼프의 밀착 외교로 대한민국은 한반도 동북아에 있어서의 외교에 완전히 제삼자 왕따가 돼버린 상황입니다. 수출이 반토막 나면서 경제성장률이 삼 점 영 퍼센트 예상에서 이 점 이 퍼센트 예상으로 떨어졌습니다. 국방 부분에 있어서 이 년간 그렇게 줄기차게 김정은 바라기를 하던, 또 비핵화 쇼를, 안보쇼를 하던 안보 정국도 모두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다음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은 하나 제대로 내세워서 우리가 무엇을 잘했다고 내세울 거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나 문재인 정권이 혹여 지난 지방선거와 같이 북풍을 이용한, 우리의 주적인 김정은을 이용한 또 국민 속이는 그러한 북풍 선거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북한 전문 기자와 국정원장과 선거를 총괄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민주연구원 원장이 만나서 무엇을 얘기했겠습니까? 다음 총선을 대비하는 십일 개월밖에 안 되는, 안 남은 총선에서 지금의 경제 상황, 지금의 민생 상황, 지금의 안보 상황, 외교 상황, 교육 상황, 이러한 상황, 또 그 중에서도 더욱 처참한 것은 삼권 분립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이 바로 이십일 대 총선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민노총이 장악한 언론 방송을 동원해서 국민들을 북풍 김정은 안보쇼를 할 겁니다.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국민들이 이 년간 속았지 않습니까? 이제 어떠한 북풍 노름에도, 어떠한 안보쇼 노름에도 국민들은 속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들께 본인들의 경제정책의 무모함, 포퓰리즘 정책의 이 무능함, 이러한 무능, 무모한 정책들을 거두어들이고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시장경제에 맞는 정책을 서는 것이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 외교, 국방, 교육, 법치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러한 꼼수를 통해서 이십일 대 총선에 심판을 벗어날 수는 없는 겁니다. 또 그러한 여러 가지 음모 기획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부적절한 서훈 국정원장과 양종철 민주연구원 원장 등 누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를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앞으로 이 문제는 두고두고 국민들의 의혹을 벗어날 수가 없다. 지금 당장 국회 정보위원회를 소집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이 년 전 창당할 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 그 당시에 삼 년 후입니다. 이십일 대 총선은 탄핵 찬성 부류와 탄핵 반대 세력 간의 선거가 될 수밖에 없다. 그것은 필연적이다. 왜 그때 우리가 그렇게 주장을 했는가? 그것은 첫째는 박근혜 대통령의 깨끗함, 그런 부분을 우리는 완벽하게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또 거짓 불법 탄핵, 언론 방송이 아무리 국민을 속이더라도 거짓 불법 탄핵은 분명하게 밝혀질 수밖에 없다. 그들이 얘기했던 뇌물죄, 제삼자 뇌물죄, 경제공동체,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사실이 아닌 걸로 드러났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드루킹에 의한 여론조작, 삼만 명의 북한의 사이버 테러 분자들의 대한민국 에스엔에스 장악, 또 각종 언론 방송의 허무맹랑한 거짓, 이런 것을 이 년 지난 지금 국민들은 알고 계십니다. 이십일 대 총선은 이러한 거짓 세력에 동조했던 좌파들의 거짓 불법 민중민주주의 친북주의자들과 또 보수 우파 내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그들과 같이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팔아버린 그들에 대한 심판의 선거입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부당함, 불법성, 거짓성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이십일 대 총선은 탄핵을 주동한 거짓의 정치인들과 불법 탄핵에 항거하는 애국 국민들과의 선거다, 이렇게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 역사의 심판, 정의의 심판, 진실의 심판을 비켜갈 정치인은 누구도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자유한국당 내에 탄핵 찬성, 탄핵 반대 국회의원들이 자기 고백을 통해서 국민들 앞에 석고대죄하고 서청대 앞에서 무릎 꿇고 사죄할 때 다음 총선은 보수 우파가 하나가 되고 보수 우파의 총선 압승이 가능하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수파 국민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건강입니다. 아무튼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따님답게 굴종하지 않고 꺾이지 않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줌에 대해서 우리 애국 우파 국민들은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한 이번 달, 다음 달부터 대단히 큰 움직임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대한애국당은 초심을 그대로 유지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대한애국당의 일 호 당원으로 모시고 다음 총선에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지역에 후보를 낸다는 그러한 방침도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보수 대통합의 문제는 이제 당대당의 통합은 거의 어렵다. 지금의 현 상황으로서는 당대당 통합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마음이 통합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연대와 연합을 통한 그러한 통합을 해야 된다. 오늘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되든 안 되든 탄핵 주도 세력 다섯 사람에 대한 정치적 심판은 올해 안에 빠를수록 국민들의 대통합, 우파 국민의 대단결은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자유한국당은 우선 무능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좌파 독재 정권의 실질적인 파악을 잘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 무능을 빨리 벗어나야 된다. 두 번째는 투쟁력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지금 여당이 아닙니다. 벌써 좌파 중에서도 가장 악질적인 친북 반미 좌파 정권과 맞서야 하는 야당입니다.
야당으로서의 투쟁을 제대로 했는가? 그냥 빨간 옷 입고 몇 군데 돌아다니면 되는가? 거기에 비해서 백이십오 차, 다음 백이십육 차의 태극기 집회를 하고 있는 대한애국당과 애국 동지들, 애국 국민들이 볼 때는 자유한국당은 투쟁력이 거의 없다. 이제 국민을 그러한 정치, 국민을 속이는 정치, 국민 앞에 보여주기식 정치는 끝났습니다. 지금의 우리 상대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무너뜨리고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좌파의 나라로 가려고 만들려고 하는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좀 더 투쟁력 있는 그러한 야당의 모습을 요구합니다. 세 번째는 국민에 대한, 국민에 대한 감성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 지도부뿐만이 아니라 많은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이 정말 서민의 아픔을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할 수 있는 그러한 국민의 감성을 갖고 있느냐? 그것은 공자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국민에 가까이 가기 위한 그러한 마음이 통하지 않는 그러한 정당은 국민의 잠시 국민의 뜻을 속일 수는 있어도, 눈을 가리고 속일 수는 있어도 오래가지 못한다. 네 번째는 신뢰가 없습니다. 무신이라는 겁니다. 신뢰가 없는 정당, 신뢰가 없는 정치인은 오래가지 못한다. 무신불립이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 마음을 믿고 국민께 무한한 신뢰, 한번 얘기하면 끝까지 지키는 그러한 의지력이 필요한 것이 지금입니다. 이 네 가지가 부족한 자유한국당이지만은 우리는 자유한국당하고 분열하고자 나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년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점부터 지금까지 이 년 육 개월간 우리가 지켜본 것은 그들의 비겁함과 용기 없음과 행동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년 동안 자유한국당은 인적 쇄신은 물론 변화, 개혁, 혁신 하나도 이룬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우파 국민을 하나로 뭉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환골탈태 대대적인 인적 쇄신을 요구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좌파 독재 정권하고 끄끄름 없이 자신 있게 목숨을 걸고 투쟁할 수 있을 겁니다. 인적 쇄신의 광풍이 자유한국당에 불어주기를 바랍니다.